또다시 블론 세이브로 팀 승리를 날린 마무리를 질타해야 할까? 아니면 이 군을 다녀온 뒤 단 한 경기 칠 회 등판 후 곧바로 마무리로 기용한 감독을 탓해야 할까? 아니면 둘 다 비판하는 게 맞을까? 가을야구 진출을 위해 매 경기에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디펜딩 챔피언 기아는 마무리 정해영이 흔들리며 케이티와의 주말 삼 연전을 루징 시리즈 일 승 이 패로 끝냈다. 기아는 삼십일 일 수원 캐틀즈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KBO 리그 원정 경기에서 케이티에 육 칠로 패했다. 이 연패에 빠진 기아는 시즌 전적 오십칠 승 삼 무 육십일 패가 되며 이날 승리를 챙긴 삼에서 오 위 에스에스지 육십일 승 삼 무 오십팔 패, 롯데 육십이 승 육 무 오십구 패, 삼성 육십삼 승 이 무 육십 패, 과의 승차가 삼 점 오 경기로 벌어졌다. 야구계에서는 보통 세 경기를 좁히는 데 한 달이 걸린다고 하는데 삼 점 오 경기 차가 난 상황을 감안하면 이번 주말 시리즈 패배로 기아의 오 위권 추격은 더 멀어졌다. 경기 전 육 위와 팔 위였던 케이티와 기아는 서로를 가을야구 진출권에서 끌어내리고 자신들이 치고 올라가기 위해 반드시 승리를 거둬야 했다. 이런 상황은 경기 흐름에도 그대로 반영됐다. 양팀 선발인 기아 양현종과 케이티 오원석 모두 상대 타선을 막아내지 못했다. 기아는 일 회 이 사 삼 루에서 최형우의 일 루 베이스를 막고 팀 행운의 이 루타로 선취점을 올렸다. 그러나 케이티는 곧바로 일 회 안타 볼넷 안타 안타로 양현종을 흔들며 이 점을 뽑아 역전에 성공했다. 이날 양현종이 처음 잡은 아웃카운트는 장성우의 희생플라이였다. 일 회에만 삼 점을 올린 케이티는 이 회 일 사 이, 삼 루에서 허경민의 희생플라이로 점수를 추가하며 기선을 잡았다. 기아도 물러서지 않았다. 삼 회 일 사 일, 이 루에서 김선빈의 중전 적시타로 사 위까지 추격하더니 사 회엔 선두타자 오선우가 우측 담장을 넘기는 강렬한 솔로 홈런을 날렸다. 올 시즌 주축 선수들의 잇단 부상 속에 주전급으로 성장한 오선우는 생애 첫 한 시즌 백 안타를 홈런으로 장식했다. 양현종이 사 점 일 이닝 사 실점, 오원석이 오 이닝 삼 실점을 기록하고 내려간 뒤에는 양팀 불펜의 호투 속에 팽팽한 흐름이 이어졌다. 케이티 이강철 감독은 오원석에 이어 육 회 마운드에 선발 자원인 헤이수스까지 투입하며 총력전을 선언했다. 등판 직후 볼넷과 안타로 무사 일. 삼 루 위기를 맞은 헤이수스는 김석환, 한준수, 김태군을 연달아 삼진 처리하며 팀의 사 삼 리드를 지켜냈다. 사 삼의 긴장감 속 경기가 흔들린 건 팔 회였다.
기아는 최형우의 사구에 이어 위즈덤 대신 타석에 선 나성범이 좌익선 라인을 타는 이 루타를 터뜨리며 무사 이, 삼 루 기회를 만들었다. 다급해진 케이티 벤치는 세선맨 손동현을 올려 오선우를 삼진으로 막았고 이어 일 사 이, 삼 루에서 마무리 박영현을 투입했다. 원아웃 세이브를 맡았지만 박영현은 김석환에게 동점 희생플라이를 허용하며 블론 세이브를 남겼다. 곧바로 또 다른 드라마가 펼쳐졌다. 이 사 이 루 상황에서 타석에 선 김규성이 박영현의 몸쪽 슬라이더를 퍼올렸고 타구는 담장을 직격했다. 이를 잡으려던 케이티 우익수 안현민이 착지 과정에서 부상을 당하며 공이 흘렀고 그 사이 김규성이 번개처럼 홈을 밟아 인사이드 더 파크 홈런, 장내 홈런을 완성, 육 사 역전을 이끌었다. 요기 베라의 말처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었다. 야구는 구 회 말 이 아웃부터라는 말이 이날에도 현실이 됐다. 기아 이범호 감독은 구 회 말 마운드에 마무리 정해영을 올렸다. 유월부터 구위 저하로 부진을 겪던 정해영은 지난 십칠일 일 군에서 말소됐다. 기약 없는 징계성 조치였지만 가을 야구를 노리는 기아는 다급히 이십칠일 에스에스지전에서 정해영을 일 군에 복귀시켰다. 그날 정해영은 칠 회에 등판해 몸 상태를 점검했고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으며 포심 패스트볼 구속도 백오십 킬로미터를 기록해 이상 없이 돌아왔음을 알렸다. 이범호 감독은 정해영에 대해 한 경기 정도만 마무리 상황이 아닌 때 내보낸 뒤 곧바로 마무리로 복귀시킨다는 계획을 밝힌 바 있다. 그 계획대로 정해영은 이날 구 회 말 마운드에 올라 팀 승리를 지키려 했다. 첫 타자 허경민을 유격수 땅볼로 처리한 정해영은 스티븐슨에게 우전 안타를 허용했다. 팔 회 수비 중 부상을 당한 안현민 대신 대수비로 투입된 장진혁을 루킹 삼진으로 잡아냈을 때까지만 해도 기아는 승리의 구부 능선을 넘은 듯 보였다. 하지만 정해영은 아직 팀 승리를 지킬 수준으로 회복되지 않았다. 이 사 일 루에서 황재균에게 예상치 못한 스트레이트 볼넷을 내주며 스스로 득점권 위기를 만들었다. 이어진 타석엔 이날 삼 타수 삼 안타로 타격감이 좋았던 장성우. 이 비이에스 상황에서 정해영의 몸쪽 슬라이더를 장성우가 받아쳐 삼 유간을 뚫었고 스티븐슨이 홈으로 내달리며 스코어는 오 육이 됐다. 계속된 이 사 일. 일 호에서 앞선 네 타석에서 모두 범타로 물러난 김상수가 타석에 들어섰다. 그러나 김상수는 풀카운트까지 끈질기게 정해영을 괴롭혔고 팔 구째 들어온 바깥쪽 슬라이더를 밀어쳐 우중간에 떨어뜨렸다. 이를 처리하려던 기아 중견수 김호령이 균형을 잃었고 이사 풀카운트 상황이었기에 주자들은 자동 스타트. 장성우의 대주자로 나선 일루 주자 유준규가 빠르게 홈을 밟으며 길었던 경기는 케이티의 극적인 끝내기 승리로 끝났다. 정해영의 일곱 번째 블론 세이브였다. 과연 이렇게 빨리 정해영을 마무리로 복귀시키는 것이 옳았는지 의문이 든다. 감독이 정해영을 너무 믿은 것이 패착이었다. 기아로서는 이번 주말 삼 연전에서 많은 것을 잃었다. 전날엔 올러 문용익에 유리한 선발 매치업에도 불구하고 문용익에게 오 이닝 노히트를 당하며 패했고 삼 연전 마지막 날엔 마무리 정해영을 조기 복귀시키다가 끝내기 패배라는 비극적 결말까지 맞았다. 시즌 전 절대 일 강 평가가 무색하게 기아의 현재 순위는 팔 위, 오 위권과는 삼 점 오 경기차가 벌어져 있다. 이대로라면 기아는 통합 우승 직후 시즌의 가을야구 초대장조차 받지 못하는 신세가 될지도 모른다. 그 참담한 현실이 점점 눈앞에 다가오고 있다. 정해영이 있어야 불펜이 제대로 돌아간다. 쓴소리를 내긴 했지만 속마음은 달랐다. 이범호 기아 타이거즈 감독은 퓨처스팀으로 내려간 마무리 정해영에게 확실한 재충전을 요구했다. 일정이 채워지면 곧바로 복귀해 막판 순위 경쟁에 힘을 보탤 것이라는 믿음을 드러낸 것이다. 마무리가 있어야 순위 싸움에서도 안정감을 가질 수 있다는 판단이었다. 정해영은 지난 십칠 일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됐다. 개막부터 마무리로 뒷문을 지켜왔지만 전반기 말부터 위기 상황에서 흔들리는 모습이 자주 나왔다. 급기야 주말 잠실 두산전에서 이틀 연속 한 점 차리드를 지키지 못했고 결국 사령탑은 엔트리 말소라는 채찍을 들었다. 당시 이 감독은 일주일 동안 던지지 않았는데도 공속도가 백사십일 킬로미터 밖에 나오지 않았다. 마무리 투수라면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며 직언을 했다. 전상현을 임시 마무리로 낙점했지만 다음날 팔 회 위기에서 등판했으나 동점과 역전을 허용하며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이 감독은 지난 십구 일 키움과 광주 경기 전 정해영의 재충전 계획을 밝혔다. 사, 오 일 정도 휴식을 취한다. 불펜 피칭을 한번 하고 실전에 투입하는 스케줄로 잡았다고 설명했다. 충분한 휴식 후 이번 주말 퓨처스 실전 마운드에 오르는 일정이다. 부진 원인도 짚었다. 최근 몇 년간 이닝도 많았고 올해 공도 많이 던졌다. 체력을 포함해 전반적으로 상태가 안 좋았고 속도도 떨어졌다. 트레이닝 파트와 상의했다. 마무리가 없으면 어려운 상황이 오겠지만 안 좋을 때 한번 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말했다. 이 감독은 결국 정해영이 있어야 불펜이 제대로 돌아간다.
마지막 힘을 내기 위해 밑에서 재충전하고 던지는 게 확률적으로 맞다고 생각했다. 며칠 쉬고 불펜 피칭 후 실전에서 던지면 바로 올려 준비시키겠다고 덧붙였다. 전상현과 조상우를 중심으로 성영탁과 한재승까지 집단 마무리 체제를 예고했지만 결국 정해영이 복귀해야 안정감이 생긴다는 인식이었다.